콜레스테롤 수치 걱정되신다고요? 의사들이 추천한 혈관 청소 과일 다섯 가지 지금 알려드릴게요. 먼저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좋아요 부탁드려요. 첫 번째, 토마토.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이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춰줍니다. 하루 한두 개만으로도 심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어요. 두 번째, 아보카도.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과 식이섬유가 가득해서 엘디엘을 낮추고 에이치디엘을 올려주는 혈관 치유 과일이에요. 세 번째, 멜론. 멜론에는 칼륨과 수분이 풍부해서 혈압 안정에 도움돼요. 단맛은 있지만 콜레스테롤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. 네 번째, 석류. 석류에 있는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요. 동맥경화 억제에도 효과적입니다. 다섯 번째, 키위. 하루 두 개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확 줄고 비타민씨도 챙길 수 있어요. 혼자만 알 수 없는 유익한 정보들 주위 사람들에게 많이 공유하고 건강포켓 구독하고 건강 꿀팁 챙기세요.